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오늘 이렇게 추운데도 많이 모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약속 지키려고 자리 만들었어요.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저 약속 지켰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다가 저한테 미안하다고 많이 하셨는데 전혀 그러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는 여러분이 그런 말씀 하실 줄 상상도 못했어요.
전혀 그런 게 어디 안 괜찮은 게 어디 있어요.
그 저한테는 그냥 여러분이 응원하고 계시다라는 거, 그리고 제 노래를 들어주신다는 거, 그리고 이런 시간에 뭐 아까 광주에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하신 분들도 많았는데요.
나는 안 보여.
멀리서도 이렇게 저를 보러 와주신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순위 이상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일이고 힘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순위는 저는 진짜 하나도 중요하지 않거든요.
아, 그렇게 마음씨 좋은 사람인데.
그래서 여러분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신경 쓰여요.
그냥 응원해 주셔서.
신경
아, 그러세요. 전혀. 저는 하나도 속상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순위보다도 여러분을 만나는 이 순간이 더 중요하니까 앞으로도 저 만나러 자주 와주세요.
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리 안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 그랬어. 네, 가세요.